안녕하십니까. 기술사 이재언입니다. 이번 데모 강의에서는 애자련에 분담되는 전압을 계산하는 문제를 함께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이겁니다. 그림과 같이 애자의 수가 4개이며 애자가 지금 여기 1개, 2개, 3개, 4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애자 1개의 커패시턴스, 즉 정전 용량이 C파라드. 요 애자들의 각각의 정전 용량이 C파라드래요. 이것도 C, 이것도 C, 이것도 C겠죠. 그 다음에 애자의 각 연결점과 대지간의 정전 용량을 각각 4분의 C파라드. 여기서 애자의 연결점은 요런 데죠. 요런 데와 이 대지간, 이건 철탑인데 대지간의 정전 용량이 4분의 C파라드라는 얘기죠. 요것도 4분의 C, 요것도 4분의 C. 그 다음에 각 연결점과 송전선까지의 커패시턴스를 8분의 C파라드. 여기서 각 연결점과 요 송전선, 요거, 요전까지 요 사이의 정전 용량이 8분의 C라는 얘기입니다. 요것도 8분의 C, 요것도 8분의 C. 그렇다고 할 때 각 애자에 걸리는 전압을 전전압의 비율로 계산하시오 하는 문제입니다. 문제를 풀기 전에 잠깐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우선 이것이 애자련이죠. 요거 애자 한 개는 그냥 우리가 애자라고 하지만 이렇게 여러 개를 직렬로 연결해서 사용할 때는 그걸 애자련이라고 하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 그림, 이것이 철탑입니다. 철탑인데 철탑이 대지입니다. 어떻게 그게 대지냐면 지금 이 철탑인데 이것은 여기 이렇게 접지되어 있잖아요. 전기공학에서 대지는 이 고로 도체로 봅니다. 도체. 그리고 대지와 연결된 모든 도체는 전부 대지로 봅니다. 따라서 이 철탑도 대지가 되죠. 그리고 100층 건물, 옥상도 이거 대지입니다. 그 다음에 심지어는 바닷물, 이것도 대지예요. 자, 그 다음에 요것이 지금 154kV 선로에 연결된 애자라고 하면은 154kV 보통 한 10개 정도의 애자를 사용합니다. 154kV는 이것이 선간전압이고 선간전압을 루트 3으로 나누어야 그것이 88.9kV가 되는데 이 88.9kV가 대지전압입니다. 그럼 여러분 얼핏 생각하기에는 뭐 88.9kV가 10개의 애자에 걸려 있으면은 그거 10으로 나눠서 이 고로 애자 한 개당 8.89kV가 걸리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게 그렇지 않아요. 이 전선에 가장 가까운 애자에 가장 큰 전압이 걸리게 되고 이 중간에 있는 것들은 좀 낮은 전압이 걸리고 또 요 대지에 가장 가까운 애자에 조금 더 큰 전압이 걸리게 됩니다. 요는 그런 걸 계산하라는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그런데 여기서 요 애자 한 개 한 개는 다 정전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여기서 지금 정전 용량 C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애자를 정전 용량으로 이 그림에선 표시를 한 겁니다. 그리고 애자의 각 연결점과 이 대지 사이에도 정전 용량이 있겠죠. 정전 용량이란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절연된 두 도체 사이에는 항상 정전 용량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요것이 지금 연결점과 요 사이의 정전 용량이 지금 4분의 C 파라다라고 문제에서 주어진 겁니다. 그 다음에 연결점과 요 연결점과 요 전선 사이의 정전 용량, 이거를 또 지금 8분의 C 파라다라고 문제에서 주어진 거예요. 이건 이제 닫고요. 좀 올리고요. 그림을 따로 하나 빼놓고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요 그림에서 노드를 정합니다. 여기를 대지를 1번 노드, 2번 노드, 3번 노드, 4번 노드, 5번 노드. 그리고 1번 노드의 전압을 V1, 이건 제로입니다. 대지는 0전위로 보니까요. 그리고 2번 노드의 전압을 V2, 3번 노드의 전압을 V3, 4번 노드의 전압을 V4, 요 5번 노드의 전압을 V5라고 놓습니다. V5는 1PU예요. 요걸 이 전선의 전위를 1PU로 보는 거죠. 그래서 5번 노드의 전위를 1PU로 보고 그 다음에 유입하는 전류의 부호를 플러스, 유출하는 전류의 부호를 마이너스로 보면 키르히호프의 법칙에 의해서 각 노드에 유출입하는 전류의 합은 0이 되겠죠. 그래서 우선 2번 노드에서, 요 2번 노드에서 우선 유출하는 전류부터 보면은, 자, 여기서 이 대지 쪽으로 유출하는 전류가 있을 겁니다. 이 정전 용량을 통해서 흘러나가는 전류죠. 그럼 그거는 뭐예요? 요 사이에 걸린 전압은 요거 아까 V2라고 했으니까 V2-V1이죠. 근데 V1은 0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V2. 그리고 정전 용량에 의한 용량성 리액턴스 XC equal J 오메가 C분의 1이죠. 그런데 이 정전 용량에 흐르는 전류 IC equal 전압을 리액턴스로 나눈 거니까 J 오메가 C분의 1분의 V가 될 거예요. 이걸 다 했으면은 J 오메가 C V가 되죠. 요 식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이 각 콘덴서에 흐르는 전류들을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J 오메가 C, 여기서 지금 요 정전 용량이 C니까 J 오메가 C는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V2, 요 사이에 걸리는 전위차는 V2-V1인데 V1이 0이니까 그냥 V2가 되겠죠. 그래서 그리고 그것이 유출하는 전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가지고 J 오메가 C V2라고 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요리 유출하는 전류는 또 역시 V2-0가 될 거예요. 그래서 V2-0니까 그대로 V2. 거기다가 이번에는 J 오메가 4분의 C가 되겠죠. 또 유출하는 전류가 니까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가지고 J 오메가 4분의 C V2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유입하는 전류를 보면은 우선 여기서 이렇게 유입되는 전류가 있습니다. 근데 요 사이의 전위차는 V3 마이너스 V2가 되겠죠. 그래서 V3 마이너스 V2에다가 J 오메가 C를 그대로 곱한 겁니다. 이건 유입하는 전류니까 플러스 부호를 붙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유입하는 전류가 있죠. 요거는 지금 1PU에서 V2 사이의 전위차, 그러니까 1-V2의 전압에다가 요것이 정전 용량이 8분의 C라고 그랬으니까 J오메가 8분의 C를 곱해주면 되겠죠. 근데 그걸 다 합하면 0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요 식의 양변을 J오메가 C로 나눠주게 되면 마이너스 V2, 마이너스 4분의 1 V2, 그 다음에 V3 마이너스 V2 플러스 8분의 1 가로하고 1 마이너스 V2 equal 제로가 될 거예요. 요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요 식을 다시 정리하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요 식에다가 양변에 마이너스 8을 곱해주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즉 19V2 마이너스 8V3 equal 1. 그리고 그걸 1식이라고 둡니다. 좀 올리고요. 자, 이번에는 요 3번 노드에서 유출하는 전류를 보면은 우선 1이 나가는 것은 V3 마이너스 V2에다가 J오메가 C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J오메가 C V3 마이너스 V2가 된 것이고, 그 다음에 요리 유출하는 전류는 V3 마이너스 0에다가 J오메가 4분의 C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V3 마이너스 0니까 그냥 V3 거기다가 마이너스 J오메가 4분의 C가 된 것이고, 그 다음에 유입하는 전류를 보면은 여기서 1이 유입하는 전류는 V4 마이너스 V3에다가 J오메가 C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V4 마이너스 V3에다가 J오메가 C를 곱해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유입하는 전류를 보면은 1, V5의 전위는 지금 1PU로 보니까요. 1 마이너스 V3 거기다 곱하기 J오메가 8분의 C를 곱해주면 될 겁니다. 그래서 1 마이너스 V3 곱하기 J오메가 8분의 C, 또 그것도 0이 되겠죠, 물론. 그래서 요 식도 또 양변을 J오메가 C로 나눠주게 되면 요 식이 됩니다. 그런데 그걸 다시 정리하면 요 식이 되고, 이 식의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8을 곱해주게 되면 요 식이 됩니다. 즉 마이너스 8V2 플러스 19V3 마이너스 8V4 equal 1. 요것을 이 식이라고 둡니다. 자, 이번에는 4번 노드에서 유출하는 전류는 우선 이거부터 따지면 V4 마이너스 V3에 J오메가 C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V4 마이너스 V3에 J오메가 C를 곱해줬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1이 유출하는 전류는 V4 마이너스 0, 즉 V4에다가 J오메가 4분의 C를 곱해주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유입하는 전류를 보면은 1-V4에다가 J오메가 C를 곱해주면 되겠죠. 우선 1-V4에다가 J오메가 C를 곱해줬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유입하는 전류는 또 1-V4에다가 J오메가 8분의 C를 곱해주면 될 거예요. 그래서 1-V4에다가 J오메가 8분의 C를 곱해줬습니다. 요 식의 양변을 J오메가 C로 나누면 또 요런 식이 됩니다. 요 식을 정리하면 요런 식이 되고, 이 식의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8을 또 곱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8V3 플러스 19V4 equal 9라는 식이 됐습니다. 그것을 3식으로 둡니다. 이제 이 그림은 닫고요.
올리고요. 그래서 앞에 얘기한 식 1, 2, 3을 다시 여기다 쓰면 이렇게 됩니다. 이제 이것이 뭐예요? 3원 1차 연립방정식이 됐죠? 3원 1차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뭐 대입법도 있고
크레머의 법칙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도 있고
역행렬을 구해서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선 여기서는 크레머의 법칙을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여기는 V2 자리, 여기는 V3 자리, 여기는 V4 자리입니다. 그런데 각 식에서 없는 항, 즉 이 식에서는 V4 항이 없었거든요. 그럼 거기는 0, 없는 항은 이렇게 0으로 두면 됩니다. 요 식을 계수만 따로 쭉 뽑아가지고 행렬식으로 쓰면 19, 마이너스 8, 0, 19, 마이너스 8, 0, 또 마이너스 8, 19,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19, 마이너스 8 이렇게 옮겨 쓴 거예요. 0, 마이너스 8, 19, 0, 마이너스 8, 19 이렇게. 여기다가 V2, V3, V4라는 행렬을 곱하게 되면 그것이 119, 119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식을 크레머의 법칙을 적용해서 계산하려면은 조금 더 올리고요. 자, V2는 어떻게 계산이 되느냐? 우선 요 행렬을 분모에는 그대로 갖다 쓰고 그것의 determinant 값을 구합니다. 그 다음에 분자에는 요 행렬을 그대로 갖다 쓰는 게 아니라 요 두 열은 그대로 갖다 쓰는데, 여기가 지금 V2 자리니까 V2 자리에는 요 19-8 0을 갖다 쓰는 게 아니라 119를 갖다 씁니다. 그렇게 해서 이것을 또 determinant 값을 구해요. Determinant 값을 구하는 방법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3행 3열의 행렬이 있을 때 determinant 값은 예를 들어서 이 경우에는 1 곱하기 5 곱하기 9 해서 더해줍니다. 그 다음에 3 곱하기 4 곱하기 8 해가지고 또 더해줍니다. 이번에는 6 곱하기 2 곱하기 7 해가지고 또 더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3 곱하기 5 곱하기 7 해서 빼줍니다. 이번엔 또 1 곱하기 6 곱하기 8 해가지고 또 빼줍니다. 이번엔 4 곱하기 2 곱하기 9 해서 또 빼줍니다. 그렇게 계산한 게 determinant 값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분자를 그렇게 determinant 값을 계산해 보니까 1025가 나왔고, 분모를 계산하니까 4427이라는 게 나왔어요. 그 계산해 보면 0.2315라는 게 됩니다. 그 다음에 V3도 마찬가지죠. V3는 이번에는 요 V3 자리 여기에만 119를 갖다 쓰고 나머지는 먼저 행렬하고 다 같은 걸 써놓은 거죠. 그럼 이것을 determinant 값을 구하게 되면 1881이 나옵니다. 이거는 아까 먼저 V2 계산할 때 한 거고 똑같은 거고, 그렇게 계산하면 0.4249가 나옵니다. V3도 똑같은 요령인데 이번엔 V3 자리에만 요 행렬을 갖다 썼죠. 그리고 determinant 값을 계산해 보면 2889가 나와요. 이건 아까하고 같은 거고, 그렇게 계산해 보면 0.6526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자, 지금까지 계산한 게 크레머의 법칙을 적용해서 계산한 거고요.
올리고요. 그런데
여러분이 시험장에서 이런 문제를 그냥 필산으로 계산할 수는 없습니다. 행렬식 계산 기능이 있는 계산기를 가지고 풀어야 합니다. 아마 이런 문제 하나 필산으로 그냥 계산하려면 빨라도 20분, 늦으면 한 40분 걸릴 겁니다.
시험장에서는 시간과의 싸움인데 이런 계산 문제 하나 계산하느라고 40분씩 보는 시간이 없잖아요. 그런데 그걸 계산기로 계산하면은요, 빠르면 2, 3분 내에 끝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요거를 A 행렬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B 행렬이라고 하면은 계산기로 계산하게 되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내가 쓰는 계산기 가지고 내가 계산을 해본 건데, 자, 요것이 A 행렬입니다. 그리고 요것이 B 행렬이에요. 그 다음에 요건 계산기 가지고 A 행렬의 역행렬을 계산한 겁니다. 이거 계산기로 계산할 때는 이 역행렬의 숫자 하나하나 확인해 볼 필요도 없어요. 역행렬을 구했으면 됐어요. 그 다음에 요것이 A 행렬의 역행렬에다가 B 행렬을 곱한 겁니다. 어때요? 0.2315, 0.42489, 0.4249, 0.65258, 0.6526. 아까 먼저 크레머의 방식으로 계산한 거하고 똑같이 나왔죠? 그래서 이건 닫고요. 근데 사실은 이런 계산을 더 쉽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MATLAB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겁니다. 이건 내가 먼저 그 행렬에 대한 것을 입력시켜 놓은 건데, 자, 여기 보면은 A 행렬 고로 19, -8, 0, -8, 19, -8, 0, -8, 19라고 요걸 그대로 입력한 거죠. 그 다음에 B 행렬은 119, 119 그대로 입력한 겁니다. 그리고 역행렬을 구해야 되는데 MATLAB에서는 inverse A 해버리면 그대로 역행렬이 됩니다. 여기서 inverse란 말은 inverse, 이게 역수라는 뜻입니다. 근데 MATLAB 용어에서는 그냥 요것만 쓰는 거죠. inverse, inv만. 그러면은 요것이 이미 A 행렬의 역행렬이니까 거기다 B 행렬을 곱해주고만 하면 돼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여기서 엔터키를 치면은요, 이게 그대로 나옵니다. 즉 0.2315, 0.2315, 0.4249, 0.4249, 0.6515, 0.6515 그대로 나왔죠. 그래서 이런 MATLAB을 사용하는 것이 이런 계산 문제를 풀기는 가장 쉬워요. 요 MATLAB을 사용하면은 요거 세 줄만 입력하면 되는 거예요. 그거 입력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겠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MATLAB 프로그램을 사용하실 것을 권합니다. 그래서 이건 닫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문제 요구대로 각 애자에 걸리는 전압, 뭐 PU 단위로 하든 퍼센트로 하든 간에 그걸 계산해 보죠. 우선 V12, 요 애자에 걸리는 전압은 요 V2와 V1의 차이죠. 이게 V2-V1. 근데 V1은 제로예요. 그래서 V2는 0.2315 마이너스 0 이고 0.2315 PU. 그건 뭐 23.15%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요 애자에 걸리는 전압은 V3-V2입니다. 그러니까 V3는 0.4249 마이너스 0.2315 하니까 0.1934 PU가 됐어요. 그 다음에 요 애자에 걸리는 전압은 V4-V3 하면 되겠죠. 그래서 V4는 0.6526 마이너스 0.4249 하니까 0.276 PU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애자에 걸리는 전압은 1, 마이너스 V4 하면 되겠죠. 그래서 1 마이너스 0.6916 하니까 0.3474 PU가 됐습니다. 즉 여기서 보면은 전선에 가장 가까운 애자, 거기에는 34.74%라고 가장 많은 전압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요 중간에 있는 애자들은 좀 적다가 그 다음에 또 요 대지에 제일 가까운 애자, 거기에 조금 더 큰 전압이 걸렸죠. 이걸 갖다가 전압으로 계산해 보면은 1번 애자에 걸리는 전압은 이것이 88.9kV에다가 0.231로 하니까 20.58kV 전압이 걸리고, 2번 애자에 걸리는 전압은 88.9에다가 지금 0.1934니까 곱해보면은 17.19kV 전압이 걸리고, 뭐 3, 4번에 걸리는 전압은 또 88.9 곱하기 0.277 하니까 20.24kV. 그 다음에 맨 밑에 있는 애자에 걸리는 전압은 0.3474를 여기다 곱하니까 30.88kV의 전압이 걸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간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